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부득이하게 이렇게 누워서 <laughs> 영상을 촬영하게 된 점 일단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요즘에 되게, 어, 많은 분들이, 많은까진 아닌데 <laughs> 이제 제 일에 관련해서 질문을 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제가 퇴사했을 때 찍어놓은 영상을 보고 대부분 많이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포워딩 브이로그라고 올렸지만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은 사실 포워딩이라고 하기에는 좀 다른 분야예요. 어떤 일이, 일이냐면, 음, 아마 포워딩 쪽에 근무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바로 아실 수도 있는데, 이제 막 포워딩 일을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해가지고 영상을 갑작스럽게 켜게 됐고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은 포워딩이라고 해도 되긴 하지만 어, 콘솔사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일단 하고 있고, 어, 가장 큰 차이점은, 포워딩 회사랑 가장 큰 차이점은 컨테이너 작업을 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포워딩 회사로부터 화물 부킹을 받고 그 화물들을 모아서 컨테이너에 이제 적재를 하는 그런 회사인 거죠. 그래서 저희는 컨테이너를 사가지고 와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창고에 화물을 받아놨다가 그 화물을 빈 컨테이너에 넣고 꽉 채워서 보내는 그런 회사인 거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걸 엘씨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에프씨엘이라고 하는 단어나 용어 아실 수도 있고 <laughs> 이것도 모르실 수도 있는데 에프씨엘도 물론 진행은 하고 있습니다. 에프씨엘은 이제 여러 화주들이 한 컨테이너에 있는 엘씨엘이랑은 반대로 이제 그냥 컨테이너 하나를 통째로 사가지고 거기 안에 화물을 넣으시는 거죠. 한 화주분이.
그래서 저는 엘씨엘 작업을 주로 하는 콘솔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일한 지는 삼 년 차 정도 됐는데, 그래서 이제 좀 질문 주시는 것들이 얼마나 일했는지, 연봉은 어디인지, 회사가 어디 있는지, 또 신입 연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네, 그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음, 일단 말씀드린 대로 일한 지는 삼 년 차 정도 됐고, 제가 지금 직급은 계장입니다. 계장이라는 직급을 가지고 있고, 어, 지금 회사에 오기 전에는 사원이었어요. 이 년 반 정도 근무를 하고 퇴사를 했는데, 여기 회사로 올 때 계장이라는 직급을 주셔가지고 계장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음, 연봉은 사실 이게 내부적으로 유출이 되면 안 되는 그런 거라서 개인적으로 물어봐 주시는 분들한테는 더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지만, 어, 일단 월급 앞자리가 <laughs> 삼이다 라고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어, 또 어떤 질문을 하셨죠? 음, 아, 저는 서울에 있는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고, 집에서 지하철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내려가지고 걸어서 한 십 분, 십오 분 또 걸어야 돼요. 그 전에 회사에서는 회사가 지하철이랑 연결돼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는데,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그래서 좀 그 부분은 마음에 안 들긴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출퇴근하고 있고 서울에서 근무하고 있고, 음, 저는 주로 아시아 바운드, 아시아 포트를 맡아서 하고 있어요. 근데 포워딩 회사에서는 제 지역별로 일을 나눠서 하지 않고 화주별로 일을 나눠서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같은 콘솔사는 바운드별로 그리고 나라별로 포트별로 담당자들이 업무를 나눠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포워딩 회사랑 좀 차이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막 포워딩 회사나 콘솔사, 뭐 선사 이런 데 취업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신입 연봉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신입 연봉은 삼천 중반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연봉 수준이 좀 많이 올라갔다라는 생각도 들고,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중소기업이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규모가 있는 편이라 어, 업계, 동종 업계에서 적지 않은 금액의 신입 초봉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리고 요즘에 신입 이제 뽑는 걸 보니까 무역협회에서 일정 교육을 수료한 친구들을 많이 뽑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무역에 관련된, 특히 이 포워딩 업무에 관련된 것들을 이미 다 배우고 이쪽 일에 애초에 관심이 있어서 어, 무역, 국제무역사나 뭐 무역영어나 이런 자격증을 따고 있는 건 거의 기본이고, 뭐 영어나 기타 제이외국어 잘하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고, 근데 그래서 그런지 이해는 확실히 빠르고 처음에 왔을 때 좀 일에 대한 이질감? 좀 그런 게 별로 없지 않나, 적응을 좀 빨리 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면 무역협회에 한번 지원을 해보시고 거기서 교육을 수료를 하게 되면 좀 더 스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거기서 뭐 교육을 받지 않아도 취업은 가능하지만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자격증 말고 자기한테 뭔가 스펙이 되는 활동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질문들이 디엠이나 댓글로 조금씩 올라오는 걸 보고 영상을 켜게 됐고, 어, 오늘은 몸이 안 좋은 관계로 <laughs> 사실 핑계예요. <laughs> 저는 뼛속까지 집순이기 때문에 거의 누워서 생활을 하고 <laughs> 어, 이렇게 누워서 지내는 시간이 너무나 많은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하신 것들이 공통적으로 좀 보이는 게 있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어, 다른 또 질문들 저한테 디엠이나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번에 또 한번 이렇게 영상 찍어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